퀴즈레터 넌센스 퀴즈 도착했습니다. 잘 풀어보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비행기 안에 있는 화장실을 다섯 글자로 줄이면 뭘까요? 힌트는 비행기가 공중에 떠서 다녀요. 공중화장실입니다. 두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많이 맞을수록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주로 학창시절 생각해보세요. 정답은 시험 문제입니다. 물고기 중에 학벌이 가장 좋은 물고기는 뭘까요? 힌트는 대학을 간 물고기는 없어요. 정답은 고등어입니다. 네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약은 약인데 아껴야 하는 약은 뭘까요? 힌트는 먹을 수 없는 약이에요. 절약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자동차 열 대가 다니는 레일은 뭘까요? 힌트는 단어 두 개를 영어로 바꿔보세요. 정답은 카텐레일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뭘까요? 힌트는 십만 단위 숫자입니다. 정답은 십구만입니다. 일곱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길은 길인데 가기 싫어하는 길은 뭘까요? 힌트는 마지막에 가야 하는 길입니다. 정답은 저승길입니다. 여덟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때리면 때릴수록 깊이 들어가는 것은 뭘까요? 힌트는 머리를 잘 때려야 해요. 정답은 못입니다. 아홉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신이 낳은 아기는 어떻게 부를까요? 힌트는 제일 어려요. 정답은 갓난아기입니다. 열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동네는 어디일까요? 힌트는 엄마들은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 정답은 방학동입니다. 열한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남녀가 자고 나면 생기는 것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남자 여자 둘 다 생겨요. 정답은 눈곱입니다. 열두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왕이 넘어졌다를 두 글자로 하면 무엇일까요? 힌트는 넘어질 때 콩하는 소리가 나요. 정답은 킹콩입니다. 열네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병든 자여 내게 오라는 누가 한 말일까요?
힌트는 병든 자가 아픈 사람이 아니에요. 정답은 엿장수입니다. 열다섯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콩쥐의 깨진 독을 수리해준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힌트는 모두 다섯 명이에요. 정답은 독수리 오형제입니다. 억지로 웃어도 정신 건강에 좋다고 해요. 웃는 하루 되세요.